이랬다 저랬다 하면 삼 초 때 맹맹 맞아. 자, 우선 저희가 시간이 두 시간밖에 없어요. 저희가 예약을 하고 하는 시간이 두 시간밖에 없어가지고 어, 다음 팀이 오면은 저희가 빨리 자리를 비켜야 되기 때문에 다음 곡 뭐죠? Love Dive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최대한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게 저희도 열심히 출 테니까 준비해주세요. Love Dive. 자, music start.
Yeah. 네가 참 궁금해. 그건 너도 마찬가지. 이거면 충분해. 쫓고 쫓는 이런 놀이. 참을 수 없는 이끌림과 호기심. 묘한 너와 날 두고 보면 알겠지. 눈동자 아래로 감추고 있는 걸. Yeah, it's so bad, it's good. 난 그 맘을 좀 봐야겠어. Narcissistic, my God, I love it. 서로를 비춘 밤. 아름다운 까만 눈빛 더 빠져 깊이. 숨 참고 last step. 어서 어서 love dive. Oh, perfect sacrifice. Yeah. 숨 참고 love dive. 마음은 이렇게 알다가도 모르지. 사랑이라는 건 한순간에 필 테니. 직접 들어와 두 눈으로 확인해. 내 맘 가장 깊은 데로 오면 돼.
자, 다시 한 번 더 준비.
망설일 시간은 삼 초면 되는 걸. Yeah, it's so bad, it's good. 원하면 감히 뛰어들어. Narcissistic, my God, I love it. 서로를 비춘 밤. 아름다운 까만 눈빛 더 빠져 깊이. 숨 참고 love dive. 어서 어서 love dive. A perfect sacrifice. Yeah. 숨 참고 love dive.
숨 참고 love dive. 어서 어서 love dive. A perfect sacrifice, yeah. 숨 참고 love dive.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호응을 잘해주시는 분한테만 드리거든요. 호응을 잘해주시는 분한테. 자, 이제 이 제드라는 남자팀, 남자 멤버들이 제일 요즘 공을 들이는 춤이죠. 세븐틴 H O T 가도록 할게요. 자, 준비, music start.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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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왜 왜 왜 왜 왜? 세팅 빨리빨리 못합니까? 빨리빨리 못합니까? 공연 한두 번 합니까? 세팅 됐습니까? 다들 이빨 보이지 않습니다. 이빨 보이지 않습니다. 자, music! 저기 정신 차립니다. 집중합니다. Music start! 자, 하, 놀아보자.
모두 우릴 쳐다봐. 태양에 달리는 마차 계속 달려. Oh. Juicy, juicy, juicy. 두성이 울려 퍼진 down. 태양을 마음에도 쏴. I just wanna do this. Juicy, juicy. I'm sorry, 그게 참 세상을 사정없이 달려. 태양은 태양자고 밟아 우리 우리 fire. 뭘 따라가려 해. 우리 방식대로 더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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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는 분들은 같이 어떻게?